지난 특별 새벽 예배부터 시작했던 누가복음, 주님의 고난과 함께 시작되었던 이 누가복음의 스토리가 오늘 이제 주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주님 십자가 죽으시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던 제자들에게 친히 부활하셔서 나타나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기억나십니까? 주님을 잃어버린 것이 평안을 잃어버린 원인이라고요. 우리 주님이 계시면 참 샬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손과 발을 친히 만져보라고 하시면서 그래도 아직 믿지 못하는 확신이 없는 제자들에게 생선까지 구워 잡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활을 친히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이 제자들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우리 주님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삶이 변화됩니다. 십칠 세기 프랑스의 위대한 수학자요, 과학자요, 철학자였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열일곱 살에 프랑스의 학계를 뒤집어 놓은 새로운 수학의 혁신적인 논리를 펴냅니다. 오늘날 전자계산기의 초창기 모델을 발명하고 공기 압축에 관한 탁월한 이론을 만들어내어 그의 천재성으로 스물 살도 채 되기 전에 프랑스 학계와 귀족 사이에 유명한 인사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교만과 부귀와 방종으로 심각하게 타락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파스칼입니다. 파스칼이 서른한 살 되던 해에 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간의 최고봉에 올랐다고 자부했던 이 파스칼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일대일로 부딪혔던 순간이었습니다. 이 파스칼이 주님을 만나고 난 그 감격을 그는 팡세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은총의 해 천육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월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그 짧은 시간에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 철학자의 하나님도 지식인의 하나님도 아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나는 만났다.
확신과 함께 가슴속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기쁨과 평화가 넘친다. 의로우신 하나님, 세상은 당신을 모르지만 이제 나는 주님을 알고 내 인생의 감독 되신 그리스도께 완전히 항복한다. 나의 기쁨은 영원하다. 아멘. 그 파스칼은 팔 년밖에 더 못 살았지만 그동안 모든 학문 활동을 접고 기독교 역사의 최고의 명상집으로 꼽히는 이 팡세를 저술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끝나고 있음을 정리하는 귀한 글입니다. 한 청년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깊은 깨달음 속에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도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냥 이럭저럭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닌 줄로 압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의 귀한 만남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인생도 그렇게 달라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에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십니다. 흔들리는 믿음을 말씀에 든든히 세우기 위함입니다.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은 구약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셨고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수업 같은 마지막 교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아멘. 지금 말하는 모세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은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 성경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자기를 가리켜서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님은 마지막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루어져야 하리라. 이 표현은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약속과 성취를 보여주는 종말론적인 용어입니다. 구약 성경에 주어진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가 뭘까요? 오늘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또 그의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고난받는다는 것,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셔서 어, 부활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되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는 것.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우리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소망의 메시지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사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뭡니까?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그게 뭡니까? 네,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들을 예수님의 증인으로 만드는 것은 그들의 경력이나 재능이 아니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물라고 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 강림 약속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후로 계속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은 고난과 죽음의 장소인 예루살렘을 이제 생명과 구원의 도성으로 바꿔놓았고, 그리고 의심하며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주님의 증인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경험한 이 예수님을 세상에 예수님 사건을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 때문이고 이 세상을 죽음에서 살리시려고 당하신 고난이었다고 저와 여러분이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주를 믿는 자들에게는 죄와 사망과 사탄의 세력에서 자유롭게 하는 권세가 주어졌음을 저와 여러분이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있어야 할 목적이기도 합니다.
호주의 시드니 조지 스트리트에서 어떤 한 나이가 많이 되신 노인 한 분이 사십 년 동안 한 곳에서 노방전도를 했습니다. 그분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처음부터 이렇게 묻습니다. Excuse me, sir. Are you saved? If you die tonight, are you going to heaven? 구원 받으셨습니까? 만약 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사십 년 동안 호주 시드니의 조지 스트리트에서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했던 말을, 이 말을 했습니다. 바로 그분이 이름이 프랭크 제너라는 분입니다. 그런데요, 사십 년 동안 그 복음을 전했는데도 한 번도 당신을 통해서 주님을 영접했어요 라는 말을 듣지 못해서 자신이 행한 이 전도가 열매가 없는 전도는 아니었을까 하며 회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영국의 런던의 침례교회 목사님에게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오전 예배를 마치고 이제 마지막 송을 부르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한 분이 손을 듭니다. 목사님, 제가 잠깐 간증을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허락을 합니다. 그분이 앞으로 나오셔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실은요, 제가 친척을 만나려고 호주 시드니 그 조지 스트리트 길을 걷고 있는데 한 나이 많으신 노인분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실례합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밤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 가십니까? 이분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 말이 계속 신경 쓰였고 영국에 돌아오자마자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간증에 이 침례교 영국의 런던에 있는 목사님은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 후에 이 침례교 목사님이 미국 엘에이와 호주 퍼스에서 가서 설교를 했는데 똑같은 간증을 두 번이나 들었어요. 이런 간증을 두 번이나 듣습니다. 런던에서도 말씀을 전하는데 네 분의 노인이 찾아와서 말을 합니다. 아, 우리도, 우리도 이십오 년 전에, 또 한 분은 삼십오 년 전에 시드니에 갔다가 그분에게 같은 질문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후에 캐리비안 선교대에 참석하여 이 간증을 이 목사님이 나누었더니 그 중에서 세 명의 선교사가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목사님, 우리도 십오 년 전에, 어떤 한 분은 이십오 년 전에 그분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미국 조지아에서 해군 군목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한 군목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내가 탄 군함이 호주 시드니항에 정박하였을 때 술을 한 잔 먹고 약간 술이 취해서 조지 스트리트 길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어떤 흰머리가 많은 노인 한 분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예수 믿으면 오늘 죽더라도 천국에 갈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듣는 순간에 갑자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였고 그 충격으로 자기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이렇게 군목이 되었다는 거예요. 육 개월 후에 인도에서 선교사 집회를 마치고 식사를 하는데 어느 크리스찬 인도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목사님이 궁금해서 묻습니다. 어떻게 크리스찬이 되셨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이 인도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호주 시드니에서 외교관으로 근무할 때 아이 장난감을 하나 사주려고 조지 스트리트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한 노인이 다가와서 실례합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가십니까? 이 말을 듣고 자기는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팔 개월 후에 호주 시드니에서 말씀을 전하던 이 침례교 목사님은 계속 이분이 궁금해서 이 제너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만나고 싶어서 이제 조지 스트리트라는 길을 가게 갔으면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문해서 찾아보니까 어떤 분이 이야기합니다. 예, 그분 이름이 제너인데 지금은 연세가 너무 많으셔서 전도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분이 아직 살아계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침례교 목사님이 제너 씨가 사는 아파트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나서 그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자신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제너라는 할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면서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는 젊은 시절에 방탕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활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갖기 위해서 하루 열 명에게 전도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십 년 동안 전도를 하였는데 열매가 없어서 이제 제가 곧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 됐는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쓸까 가슴 아파하고 있었는데, 오늘 목사님께서 내가 전한 이 복음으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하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너는 이 만남이 있은 지 이 주 후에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됩니다. 그 후에 이 침례교 목사님이 세계를 다니면서 또 이렇게 자기 집회를 하면서 확인한 결과 이 제너에게 전도받았던 사람이 십사만 육천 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세상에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이 프랭크 제니라는 분은 하나님 나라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하나님 나라에서 최고의 큰 면류관을 받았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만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